주영,
응? 왜?
화면 튕기는 것 같아요.
왜요? 어, 엠식스에 티거가 털렸나? 아니구나. Right turn, right turn. Stop. 아이에스구나. Fire! 호야. 아, 와, 또 누가 잡았어. 와. 전파도움 세 대째. 커맨, 커맨, 커맨. Fire. 아, 주고 때렸네. 아, 지형 안 좋아, 지형 안 좋아. 아, 디커막. What the, 디커막스 안 맞아? 오, 뭐 두 발이나, 두 발 사라졌어.
What the fuck?
와,
어우 씨.
프레임이 떨어지네.
네? 프레임 떨어진다고요?
뭐야 저거 저거 방금 뭐야?
혼자서 쏘는데 프레임이 떨어져.
아, 디커막스 아프다. 끝났네. 애들 안 죽었네.
아.
아, 티거 에이스구만.
나이스야.
네.
또 가지고 와서 쏴볼래?
잠깐만요.
프레임 얼마나 떨어져?
이겼을 때 기분 좋게 꺼야 돼.
어,
괜히 더 하다가는 큰일 날 수 있어.
최대 이십까지 떨어집니다.
끝까지 떨어져?
프레임 차이가 이십이 나는데요? 쏠 때?
안 돼? 너무 심한데?
백비님,
어?
빨리 저에게 에디터를 켜서 어떻게 설정했는지 빨리 말해봐요.
그거 바람 영향 받는지 한번 원거리 쏴보세요. 좌타, 좌타 떨어질지. 그거 적용 안 됐으면은 직선으로 나가거든? 직선으로. 아, 정면으로 나가요. Ballistic 적용되면은 좌우로 퍼져요. 탄이.
저 있어요.
네.
적군 시킨다.
적을 생성시킬 거라고요? 안 보여.
나 있네.
재장전.
이거 뭐야? <laughs> 미치겠다, 정말.
자린고비가 나쁜 뜻이 아니었네. 자린고비라는 그 일화가 있네. 대비해가지고 자린고비 선생 돈 아끼다가 사람들 힘들 때 도와줘가지고 자린고비라는 풍덕기를 세웠대. 자인고비.
음, 그 법칙 때문에 리을됐구나.
모든 모은, 모은 재산을 모은 재산을 다 퍼, 퍼줄 정도로 그게 자인고비래. 모아서 어려울 때. 그럼 왜 나쁜 의미로 쓰지?
원래 그런 사자성어가 다 시대상에 반영되잖아요. 시대에 따라서 바뀌잖아요.
아이, 공부 좀 했나? 내가?
기분 탓 아니에요?
말 실수했는데 그게 정답이었던 건가?
예,
저격총 쏘는데 탄 좌우로 퍼지긴 하네요. 바람 영향.
저격총은, 저격총은 너무
아니요, 기관총이에요, 기관총. 저격총 말고.
일반 총.
괜찮아요.
정면으로 나가? 바람 없고?
네. 네.
원거리 쏴봐야 되는데. 바람, 시프트 K 눌러서 바람 한번 봐봐, 있나?
바람 없어요.
바람 있어야 되는데? 바람 좀 불게 해봐요.
아마 휘는 거는 그거, 그것 때문에 있을 텐데. 자전? 효과?
그건 일 킬로미터. 지구 자전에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타격하면. 공서로 쏘는 건 상관없어. 지구랑 똑같은 방향으로 쏘는 거니까. 아.